어, 자, 이것도 많은 분들이 오늘도 많이 질문하셔가지고, 자, 요거 화면 설정 한번 보자. 화면 설정. 어, 경기 화면 표시 들어가면은 이것도 메인 화면에 보면 설정에 다 있습니다. 자, 레이더 표시. 이거는 아래 미니맵이죠. 미니맵. 표시 안 함으로 하면은 아래 미니맵 사라지죠? 어, 그냥 눈뜬 장님입니다. 어, 무조건 미니맵은 어, 틀어야 되고요. 위에다가 아, 반투명을 할 거냐 아래다가 그냥 진하게 할 거냐, 무조건 진하게 하세요. 뭐, 뭘 반투명합니까? 자, 선수 이름 상자, 이게 끄면은 아래 이름이 안 나오죠? 대신에 시야가 넓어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아래에 굉장히 어, 뭐 그 뭐야 선수 체력이라던가 이런 정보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켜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보시면은 선수 이름 상자를 틀면은 아래 보면은 파란 게이지 있죠? 이름, 이름 위에 파란 게이지. 이게 체력 게이지야, 체력 게이지. 체력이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를 볼 수 있는 거죠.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어, 빵 먹지 마, 빵 먹지 마. 지금 이거 빨리 들어. 자, 그 다음에 공수 레벨. 이것도 켜야지. 공수 레벨 무조건 켜야 돼. 자, 이거 만약에 내가 스틱으로 조종하고 있다면은 십자키로 위로 더블 클릭하면 이거 빨간색 하나 생겼죠. 핑크색. 아, 여러분들 패드 때문에 안 보이는구나. 잠깐, 잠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 패드 때문에 안 보이지? 잠깐만. 어, 보이죠? 자, 핑크색 하나 떴죠? 어, 핑크색 하나 떴죠? 한 번 더 더블 클릭 따가 하면은 두 개. 이렇게 되면은 우리 팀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바뀌는 거야. 내가 알기로는 정확히 지금 우리 저번 작이랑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하면은 센터백이 한 명이 올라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되죠. 공격 숫자를 굉장히 늘려줍니다. 자, 반대로 아래로 더블 클릭 계속 하면은 이게 두 칸까지도 내려가고 한 칸만 내릴 수도 있고 굉장히 애들이 전체적으로 수비적으로 변하는 거지. 이거 표시해 주는 건데 이거 없으면 안 되지, 그죠? 이거 없으면 안 되지? 이거 무조건 켜두셔야 되고, 공수 레벨 정보, 공수 레벨이고, 공수 레벨 정보 칸 올리고 내릴 때 지금 아무것도 안 뜨잖아요. 이거를 키면은 이거를 키면은 그거네. 어, 키면은 공격형, 초공격형 이렇게 떠주는 거네. 이거 뭐, 오, 이거 뭐 굳이 킬 필요 있나? 이거 괜히 그냥 시야만 방해되는 느낌인데? 이거는 꺼도 되겠네요, 여러분들. 그죠? 어, 이거는 꺼도 될 것 같아. 이거 이번 장 들어와서 처음 나오는 설정이네. 자, 정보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 어, 유니폼 색상은 무조건, 어, 이거, 이거 레이더 홈 어웨이는 무조건 유니폼 색상으로 해야 돼요. 이거는, 어, 아, 물론 여러분들이 편하다면은 뭐 빨간색으로 나는 빨간색, 너는 뭐 노란색 무조건 고정으로 해도 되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은 막 상대가 유니폼이 빨간색이야.
이러면 막 혼동이 오는 거야. 어, 내가 노란색이야 막 이럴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또 바꿔줘야 돼, 경기 중에. 어, 헷갈려. 그러니까 유니폼 색상에 맞게 하는 게 가장 저는 좋더라고요. 음, 유니폼 색상에 맞게. 궁금한 게 경기 중에 폼에 움직여서 변경 가능해? 어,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자, 파워 게이지도 이제 보시면은 초록색 게이지 보이죠? 저 파워 게이지 요것도 무조건 켜주시는 게 좋죠. 굳이 끌 필요 있나 이거? 이거 뭐 방해되는 것도 무조건 켜주세요. 자, 그리고 어, 커서 표시. 자, 이 커서 표시는 어, 선수 머리에 보면은 어, 나는 이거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내가 조종하는 게 누군지를 어, 이제 하다 보면 막 정신없어. 이거 무조건 있어야 돼, 표시. 이거 무조건 켜주시고. 자, 체력 게이지. 이것도 무조건 켜놔야 돼. 아까 체력 게이지 얘기했죠? 자, 시간과 점수? 이걸 왜, 시간과 점수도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무조건 키세요. 경기 경과 시간과 득점 상황을 표시하는 이거를 끌 필요, 이걸 왜 꺼? 자, 커서 선수 이름 표시, 대전 상대. 이건 내 이름이 아니라 상대 선수의 머리 위에 이름을 뜨게 할 거냐 말 거냐 그거예요. 뜨게 하는 게 좋지. 어, 상대가 만약에 날강두가 공을 잡았어. 오, 야, 날강두다. 슛할 수도 있어. 바, 잡아야지. 근데 상대가 바란이 공을 잡네? 어, 슛은 안 하지. 어, 요런 것들을 이제 알 수 있죠. 자, 세트피스 조작 가이드. 어, 이거 그냥 설명해 주는 건가 봐. 이거 뭐 시야 가린다면 그냥 뭐 꺼도 되고, 음, 뭐 프리킥 어떻게 하세요? 막 이런 설정, 설명 같은 거, 조작 같은 거. 골 세레머니 조작 가이드. 어, 이거 여러분들 세레머니 좋아하잖아. 어, 이거 뭐 약 올리는 사람들 만나면 세레머니 해줘야 되잖아. 어, 조작 가이드 키시고 그대로 따라 하세요. 어, 세레머니 할 때마다 순간적으로. 자, 여러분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경기 화면 표시. 됐지?